정말 사상 초유의 투자 사기 사건이 있어서 그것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자 가져왔습니다. 피해자 규모만 삼백오십 명, 피해액이 이천억 상당이고요. 모델은 누구나 알 수 있는 액션 배우고요. 표면적으로는 잘 나가는 소고기 프랜차이즈지만 그 내면에는 정말 충격적인 투자 사기 사건이 있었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한양화로 투자 사기 사건입니다. 한양화로는 캐나다산 소고기를 싸게 가져와서 들여온다는 컨셉으로 정말 유명했습니다. 투자자에게는 이렇게 약속을 했죠. 월 십 퍼센트 수익, 십 개월 뒤 원금 보장. 은행 이자와 비교해보면 우리 은행 이자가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잖아요. 근데 원금 보장에 십 퍼센트 월 수익이라 혹하지 않겠습니까? 아, 그런데 문제는 전부 이게 거짓이었다는 거죠. 검찰 수사 결과 캐나다 농장주라고 했던 분은 그냥 일반 정육점 사장이었었고요. 그다음에 투자금은 돌려막기. 초기에 일부 투자자들에게만 이자 조금을 돌려줬고요. 나머지는 전액 손실이었습니다.